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. 준비를 해서 시작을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MINKIS입니다. MINKIS의 호주 리뷰, 오늘은 유학 후 이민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저는 지금 호주 온 지 일 년 구 개월 정도가 됐고요. 유학 후 이민으로 영주권을 목표로 호주에 왔습니다. 이 일 년 구 개월 중에 일 년은 제가 워킹홀리데이를 했고 지금 학교를 다닌 지는 구 개월 정도가 됐습니다. 총 이 년 과정을 다니고 있고 테이프를 다니고 있어요. 학과는 용접학과. 네, 용접으로 영주권을 도전을 하려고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한 일 년쯤 정도 됐으니까 중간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중간 리뷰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생각보다 학교만 다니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뭐 예를 들어서 학교만 가서 그냥 앉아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그 과목들을 이수하기 위해 해야 되는 실습들이 있습니다. 이 실습들이 선생님한테 가서 평가를 받고 통과를 해야 그 과목을 이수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이수하는 기준 자체가 선생님마다 다르고, 그리고 이 선생님의 기준이 그렇게 낮지 않아요. 이게 왜냐면 이거를 사진을 찍거든요, 실습 결과물을. 근데 그 결과물을 사진을 찍고 인터넷에 업로드를 하는데, 이 업로드한 이 결과물들을 각 inspector들이 와서 얼마나 잘 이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리키고 있나 이걸로 확인을 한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냥 대충대충 통과를 시켜주면 나중에 inspection이 왔을 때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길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도 기준을 되게 까다롭게 잡는 선생님들이 꽤 있어요. 물론 관대한 선생님도 있지만 이렇게 기준 까다로운 선생님들이 있습니다. 이 외적인 부분들도 신경 써야 될 것들이 있어요. 왜냐하면 학교를 졸업하기 위해서는 영어 성적도 분명히 있어야 돼요. 유학 후 이민을 하시는 분들은 졸업을 하고 졸업생 비자를 신청을 하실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영어 공부도 해야 돼요. 그리고 기술심사, 졸업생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기술심사도 있어요. 그래서 학교만 다니면 될 게 아니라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험들을 토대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. 먼저 첫 번째, 이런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유학 후 이민을 하시기 전에 어느 정도의 돈적인 측면과 영어 성, 영어 부분을 준비를 해서 시작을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이걸 좀 더 자세하게 말을 하자면 학비, 학비는 어느 정도 모아서 유학 후 이민을 시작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최소한, 진짜 정말 최소한 일 년치 학비는 모아서 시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왜냐면 시작함과 동시에 첫 번째 학기 말고 시작하면서 그 다음 학기 학비를 학교를 다니면서 벌려고 한다면 한 달에 못해도 이천 불 이상을 벌어야 돼요. 그리고 천 불에서 천이백 불 정도를 한 달에 saving을 해야 됩니다. 이러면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이십 시간만 일해가지고는 절대 이 돈을 벌 수가 없어요. 캐시 잡도 해야 되고, 아니면 시급 삼십 불 이상 받아, 받는 직종에서 일을 하면서 법적으로 이십 시간만 딱 일을 하면서 그렇게 돈을 모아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이건 쉽지 않겠죠. 그래서 만약에 학교 다니면서 학비를 모아야 된다. 그럼 최소 주에 오백오십에서 육백 불 정도를 모아야 하고, 이 돈을 모으려면은 이십 시간 이상 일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학교를 삼 일을 가거든요. 그럼 사 일 동안, 남은 사 일 동안은 일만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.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각보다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일을 사 일 해버리면 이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을 신경을 못 쓰고 금방 지쳐버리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최소 일 년치 학비는 준비를 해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사실은 이 년치 학비 다 모아서 시작하는 게 제일 좋아요. 학교 다니면서는 생활비만 벌면 되고, 그 생활비 벌고 쉬, 쉬는 날이나 시간이 좀 여유가 있을 때 그때 영어 공부도 하고, 그 다음에 학교에서 밀린 과제들이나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요. 두 번째, 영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이엘츠 성적이에요. 다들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리라 생각, 아, 뭐, 이 영상을 게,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지만 졸업생 비자 조건이 오버롤 육 점 영이 나와야 돼요. 학교를 입학할 때는 대부분의 TAFE, 이런 유학 후 이민, 영주권 학과는 오 점 오 정도를 요구를 해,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-, 그래서 오 점 오 정도는 다들 받으셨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진행하는 그런 영어 과정을 통해서 입학을 하셨을 거예요. 근데 이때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를 입학하기 전에 오버롤 육 점 영을 받아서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학교 다니면서 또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육 점 영을 받기가, 받으려고 공부를 하는 시간이 많이 부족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학교도 신경 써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영어 공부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졸업생 비자 받을 정도의 영어 성적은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래야 학교 다니면서 아, 내가 다음 비자를 들어갈 때 이 영어 성적은 문제가 되지 않겠구나라는 그 마음의 안정이 있어야 그 졸업생 비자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에서 조금 벗어나실 수 있어요. 그러고 나서 학교를 다니시면서 영어 공부를 해야겠죠. 왜냐면 그 이후에 또 다른 비자 들어갈 때 영어 성적이 분명히 필요할 테니까요. 그럴 시간을 벌 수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간에 딱 일 년 정도 지금 한 상태에서 리뷰와 함께 팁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학교 시작하기 전의 생각과 이 시작하고 나서의 생각이 많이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중간 리뷰를 하는 거거든요. 이 전에는 학비 뭐 벌면 되겠지, 생활비 충분히 뭐 이래서 감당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영어 공부 하면 되겠지 했는데, 생각보다 제가 여기서 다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학교 다니면서 생기는 이런저런 것들이 신경 써야 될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학교 시작하기 전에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준비해서 시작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상황이 안 되고 시간이 없어서 이전에 준비를 못해도 할 수는 있어요. 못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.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유학 후 이민도 쭉 길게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, 길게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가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그 지치지 않기 위해서는 그 전에 어느 정도 준비하는 게 좋겠다, 이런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유학 후 이민을 하실 때 이런 학과 선택에 있어서도 본인이 조금 관심 있고 조금이라도 아, 내가 이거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직업을 선택해서 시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저도 지금 되게 학교 재밌게 다니고 있고 용접이라는 거에 흥미를 느끼고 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끔씩 현타가 와요. 왜냐면 저는 이- 제가 경영학과를 졸업을 했는데 한국에서 경영학과와 완전 다른 분야를 배우고 있는 거잖아요. 재밌음에도 불구하고 현타가 가끔씩 온단 말이에요. 근데 만약에 영주권만을 위해서 뭔가 전혀 관심도 없고 내가 해서 재밌을까 이런 생각도 안 드는 거를 영주권 때문에 선택을 한다면 이 현타가 왔을 때 받아들이는 게 더 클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생각 잘 하셔서 음, 조금이라도 본인이 흥미를 느끼고 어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하는 분야를 선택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물론 본인이 원래 했던 분야가 영주권에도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그러기가 쉽지 않죠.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요. 음, 중간 리뷰도 했으니까 다음에 뭐 학교를 마무리할 때쯤 제가 이 년 총 지나고 나서 학교 끝난 리뷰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